안녕하세요. 화분글씨입니다. 나를 찾아가는 여행 스물일곱 번째 시간입니다. 오늘은 주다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나누겠습니다. 평상시 내가 생각했던 주다는 물건을 남에게 건네주다라고 일상적으로 생각해 왔습니다. 밥 버그 존 데이드만이 지은 더 기버를 읽고 타인의 이익을 얼마나 우선시 하느냐라는 의미로 주다를 재해석할 수 있었습니다. 주고받고 주고받고보다 주고 주고 또 주고 또 주고받고 이런 영향력 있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. 그러하기에 진실하고 정직한 삶을 살아야겠습니다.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